해야죠. 이러실 겁니까?
하하하하.
지금 선생님한테 큰 소리 치신 거예요? 너 이 새끼야, 너 오늘, 아이고, 녹화 중이네요. 자, 예제 7번 볼게요.
와, 진짜.
자, 추가 녹화분 예제 7번. 두 2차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공통근, 공통근, 오직 하나의, 오직, 오, 오직 하나. 자, 공통근 하면 선생님이 공통근 뭐라고 하라 그랬어? 알파. 그래. 공통근을 여기서 쓰여진 미지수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여기서 미지수는 이 방정식 미지수 m일까?
M, X죠.
그,
왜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요.
X? 어?
X제곱 있어.
미지수요.
자, 얘가
상수 M이랬어요.
그것도 괜찮아. 상수 m이라 그랬고요. 두 2차 방정식 그랬죠? 2차인 게 x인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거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당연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다. 됐어? 여기서 미지수는 x다라는 거. 알겠지? 그래서 공통근은 x는 알파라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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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렇게.
저거.
그러면 알파 제곱 플러스 3알파 플러스 m은 0이고 알파 제곱 플러스 m 알파 플러스 3은 0이고 니은 당연히 누굴 소거할 거다? 알파 제곱을 소거할 거다. 빼면 3 마이너스 m 알파 플러스 m 마이너스 3은 0이다. 오? 눈치가 있는 당신들이라면 의도적으로 마이너스로 분배해서 3 마이너스 m이라고 쓰자. 그래서 뭘 넘겨? 인수분해지, 이 미친놈아! 3 마이너스 m이라는 공통인수가 있는데. 그래서 3, 네? 또 버벅거리고 있다. 왔니?
S.
그래서 m이 3이거나 또는 알파는 1이다. 이렇게요. 네, 이런 생각해야 돼. 선생님, 상수 m일까가 이때 공통근을 구하세요. 상수 m은 3이고 공통근은 1일까?
9.
아니요. 아니에요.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만약에 m이 3이고 그리고 알파는 1이다. 결론이 이런 식으로 났으면 문제에서 요구한 m은 3이고 이때 공통근은 1이 맞습니다. 그런데 m은 3이거나 또는 알파는 1이에요. 맞아? 그래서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돼. m이 3이면 어떻게 되나?
빙고. M이 3이면 M이 3이잖아? 기역하고 니은이 완벽하게 같은 식이 됩니다.
이것도 떨어뜨리는.
그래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져야 한다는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알파는 1이 된다는 소리야. M은 3은 안 된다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음,
그래서 이때 알파가 1이니 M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기역식에 알파 대신에 1을 대입해서
선생님 이렇게 약간 조를 금같이 쓰세요.
왜 나한테 시비 거세요? 그래서 M은 마이너스 4고요. 이때 공통근은 X는 1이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이게 정말 끝이야, 녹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그 옆에 페이지.
네.
오케이, 오케이. Wait a minute.
또 끊을 뻔했네.
Wait a minute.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자, 거기 7-3번 한번 같이 풀어보고 갈게요. 7-3번. 어려워 보이니까. <laughs> 7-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세 방정식이 공통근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뭐 두 번째 방정식, 세 번째 방정식 그렇다 쳐. 근데 첫 번째 방정식은요, 근 세 개를 싹 다 구할 수 있으리라는 그런 희망적인 생각은 드냐?
아니.
네? <laughs> 왜 이러세요? 자, 그러면 잘 봐. 사실 공통근을 알파라고 하는 것보다 이거는 그 공통근을 구할 수 있으니까 공통근 구하고 갈게요. 아, 공통근이란다. 방정식 하나가 해가 나오니까요. 어. 인수정리와 조립제법 세트로 쓰는 거야.
돼요.
어, 1대 1 나오면 0 돼요? 오, 아름답다.
지금처럼.
그래서 조립제법 돌리겠습니다. 3차, 2차, 1차, 0차.
1, 1, 1, 2, 2, 2, 2, 2.
던지면 쏜다, 빵.
아,
재미없다. 미안. 자, 그래서 지금 뒤에 있는 2차식이 인수분해가 또 되는 것 같거든요. 와, 얘들아.
와우.
와우.
중근.
그렇지.
Genius. 뭐야.
이렇게 갔거든요.
네.
야, 근데 공통근을 갖는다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럼 공통근이 1일 때, 1일 수 있잖아.
어마이.
네, 공통근 이렇게 해서 잡아. 그래서 공통근이 x는 1일 때. 그치, 두 개씩에 대입하는 거야. 1 플러스 2 플러스 a 플러스 b는 0이니까 a 더하기 b는 마 3. 1이야, 이거. 그 다음에 1 플러스 b 플러스 a는 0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 1. 이거 뭐라고 하는 거야?
어. 음.
불능대요. 없어요. 그쵸? 그 공통근이 x는 마이너스 3일 때 이렇게 해서 AB 값 구하세요.
고.
안녕 디지몬. 진짜 끝, 녹화 끝.